안녕하세요. 오늘의 건강도시락이에요. 어, 오늘은 찹쌀이 들어가지 않은 맵쌀밥이고요. 콩나물은 제가 워낙 좋아하니까 콩나물 조금, 김치, 그리고 어제 그 아버지 <laughs> 기일이어서 이 소고기 산적이 있어요. 그래서 소고기 산적 제가 뭐 소고기를 썩 좋아하지 않아 조금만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달걀이고요. 그리고 어, 과일인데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우리나라가 그 사상체질 이런 식으로 체질이 한의학에서 체질이 발달돼 있는데, 그 과채식이 왜 좋냐면 과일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소위 말해서 모든 체질에 다 괜찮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음, 소양 체질에는 이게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있을 때, 뭐 소음 이렇게 했을 때 과일은 어, 뭐 썩 도움이 안 될 수는 있지만 또 무해한 거예요. 그래서 과일은 어, 보통은 골고루 다 먹어줘도 되는데, 아무래도 우리는 신토불이라서 그런지 그 제가 보기에는 열대 과일은 크게 글쎄요. 어, 그렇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점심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.